예, 제가 어렸을 때부터 원체 설사가 심해서 늘 지쳐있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족주 체질 구별표에서 보면 발이 따뜻하냐 차냐에 따라서 모든 게 다르다고 했는데, 바로 설사 변비, 이 설사 변비는 발이 찬 사람들 중에서 99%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선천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발이 차면 모든 인체에 대한 것이 약하고 기능이 약하고, 그리고 그분들이 전부 다 술을 먹어서가 아니고 과로해서가 아니고 평상적인 때 찬물을 먹어도 술을 조금만 마셔도 그 다음에 과일, 참외 같은 걸 특별한 음식을 먹으면 자기도 모르게 설사 변비가 생기는 걸 경험했을 것입니다. 지금 주변을 둘러보면 발이 따뜻한 사람은 설사 변비가 없습니다. 발이 따뜻한 사람이 설사 변비가 있을 때는 지나친 과로와 피로를 했거나 과음을 했거나 술을 마셨거나 특수한 활동을 하기 전에는 대변이 정상입니다. 설사 변비는 발이 찬 사람한테 있습니다. 그럼 왜 있는 걸까? 바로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발이 차면 소화기 계통이 다 차갑습니다. 발이 따뜻하면 소화기 계통이 다 따뜻합니다. 그래서 발이 차면은 찬물을 마시질 못하는 겁니다. 우리 몸의 소화기는 차가울 때 모든 기능이 멈춥니다. 소화기뿐만이 아니라 우리 몸의 오장육부가 차가울 때 기능은 점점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발이 찬 사람들 중에서 바로 설사와 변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혈액순환과 직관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우리는 살 속의 혈액순환만 생각을 했지 뼈 속에 혈관이 있고 혈액순환이 안 된다는 것을 생각해 보질 못했을 것입니다. 이제 온골요법을 통해서 우리 몸의 관절과 뼛속, 그 대표적인 게 발입니다. 답은 발이 따뜻하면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얼만큼 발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느냐입니다. 이때 발을 따뜻하게 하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족욕이나 반신욕과 같은 많은 운동을 통한 그 열이 아니라 바로 뼛속을 따뜻하게 하는 열이 필요하다는 것을 온골요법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차가워져가는 발의 뼛속, 관절의 뼛속을 따뜻하게 할 때 여러분의 설사, 변비가 예방이 되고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